아이디 포고요. 지금 할인도 많이 되고 있고 거기다 보조금까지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구매하시기 좋은 게 이 아이디 포랑 아이디 파이브 또는 큐포 이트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전기차 자체가 원래 좀 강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냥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뭐 삼 년이든 사 년이든 오 년이든 어차피 전기차 배터리도 바뀌고 주행거리도 계속 늘어나고 전기차 좀 개선 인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한 뭐 오 년이든 십 년이든 타실 게 아니라면은 뭐 내연기관도 마찬가지지만 전기차는 더더욱 떠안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리스로 타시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렌트로 타시는 것보다. 요 아이디 포도 전기차 바로 출고되고 요 아이디 파이브도 전기차 바로 출고되고요. 요거 이제 시멘트 컬러 moonstone gray고 좀 더 진한 거는 dolphin gray입니다. 아이디 포랑 아이디 파이브는 뭐 차이점이 없어 보이지만은 이 아이디 파이브가 주행거리가 조금 더 길어요. 십 킬로미터 정도 더 길고 뭐 큰 차이는 없지만은 그래도 금액 차이는 아이디 파이브가 조금 더 높습니다. 실내 공간도 굉장히 더 여유롭고 변속기 디자인, 변속기가 원래 변경이 됐고요. 원래 여기 붙어 있다가 이쪽으로 내려왔고 인터페이스도 뭐 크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운 게 특징이고요. ambient light도 이렇게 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랑 스포티함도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없고 스티어링 열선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요. 센터 콘솔 high glossy 마감도 고급스럽고 이쪽 센터 콘솔 하단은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두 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glass roof도 적용이 됐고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. 아이디 파이브에는 이중접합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이디 파이브는 이중접합 유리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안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. 이 열에도 C타입 충전구, 송풍구, 열선 시트 온도 조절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파노라마 glass roof 들어가 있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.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이디 포랑 아이디 파이브의 차이점, 이 뒷모습을 보시면 확 차이가 나는데 이 아이디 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스유브이 형태로 좀 돼 있고요. 아이디 파이브는 이렇게 스포트백 형태로 되어 있는데 큐포 이트론이랑 틀리게 이렇게 스포일러 형태로 되어 있어서 좀 더 aerodynamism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큐포 이트론이 여기 박혀 있거든요. 근데 아이디 파이브는 뚫려 있어요. 좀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아이디 포랑 파이브 차이 많이 나죠. 아무튼, 아무튼 이거 바로 출고되고 할인도 많이 되니까요. 구매 생각하셨으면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아이디포나 파이브 리스로요.